생각을 키우는 매일 5분 한자. 친구들, 오늘 배울 한자가 포함된 단어를 알아볼까요? 백성민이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국민, 민주, 민속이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민속이란 일반 백성과 관계된 생활 습관을 말해요. 설날에는 모두가 모여 민속 음식을 먹어요와 같이 말합니다. 다음 한자를 함께 알아볼까요? 세금 섬김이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백금, 만금, 황금이 있어요.
맞아요. 아주 잘했어요. 만금이란 아주 많은 돈을 뜻하는 단어예요. 만금을 줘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보물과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 한자를 알아볼까요? 석삼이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삼촌, 3월, 3일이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삼촌이란 아버지의 형제를 이르는 말이에요. 오늘 삼촌과 함께 놀이공원에 갔습니다와 같이 말해요. 문장과 관련된 한자를 찾아볼까요? 도깨비 방망이를 휘두르자 황금이 쏟아졌어요. 황금과 관련된 한자는 무엇일까요? 네, 세금이에요. 정답은 세금입니다. 세발 자전거, 아기 돼지 땡 형제.
세발 자전거는 바퀴가 3개예요. 아기 돼지 삼형제는 동화책 제목이지요. 정답은 석삼입니다. 다시 확인해 볼까요? 정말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배울 한자를 볼까요? 가르칠 교, 두이, 동력동. 한 번 더 읽어볼까요? 가르칠 교, 두이, 동력동. 우와, 정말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